요트는 항구에 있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러나 요트는 항해를 하도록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당신만의 특별한 항해를 꿈꾸고 있다면 에이스요트가 추천하는 아즈뮤트 그란데를 만나보십시오. 이천이십 년 에이스요트 추천 슈퍼요트 이천십구 년식 아즈뮤트 그란데 삼십. 총 길이 삼십 미터, 너비 칠 미터가 넘는 슈퍼요트로 이천사백 마력 엠티유 twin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최고 속력 이십구 노트, cruising 속력 이십이 노트로 항행할 수 있습니다. 여덟 개의 캐빈과 독립된 화장실이 겸비된 최고 상태의 이천십구 년식 추천 매물입니다. 아즈뮤트 그란데는 디자인부터 시스템 등 모든 부분이 혁신의 조합물입니다. 카본 파이버를 접목하여 flybridge, 레이더 아치, hardtop의 무게를 낮추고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그란데의 혁신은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과 선체의 속력과 연비를 높여주는 험프리 자동 trim 시스템이 두드러집니다. 실내 인테리어의 변화에서는 살바리니 아키테티의 완성도 높은 감각이 더해졌습니다. 람보르기니의 구성을 접목시킨 master room의 full beam과 넓은 restroom은 장거리 항해 시에도 품격 있는 휴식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인체공학적 편의 공간으로 동급 슈퍼요트군의 경쟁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할 수 있게 합니다. 진정한 힐링이 필요하십니까? 오랜 시간 선상에 머물고 싶습니까? 아즈무트 그란데에 오르십시오. 당신의 삶이 새롭게 시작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힘들고 지친 당신에게 아즈무트 그란데는 특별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물에 뛰어들고 음악을 듣고 책을 읽으며 당신이 꿈꾸던 경이로운 오아시스를 만날 수 있는 곳. 당신의 열정에 새로운 영감을 더해줄 바로 그곳이 될 것입니다. 모든 위험이 끝날 때까지 항해를 하지 않는 자는 항해를 하지 말아야 한다. 토마스 퓰러.